But allowed by decent folk.
좋아 좋아 좋아. 옛날 회사 말하지 마. 옛날에 그 원래 회사 퇴사하면은 막 이씨 김씨 하고 막 하씨, 걔 핫산이거든 이름이. 하씨 막 이러면서 다들 술집에서 만나서 막 옛날 얘기하는데 하씨 만나면은 진짜 멱살 잡고 그날 하씨 인생이 종칠지도 몰라. 지금 회사 퇴사해서 제가 뭐 하고 있는지 모르겠는데 걔는 옛날 회사 말도 하지 마. 요거 두 개 해야겠네. 됐고 이렇게 교대리까지. 나머지 기술들은 뭐 까리하지. 리델이 이걸 기술을 키워줘야 되나? <laughs> 아니 굳이 키워줄 필요가 있는지 모르겠네. 뭐 어쨌든 그래. 자, 이대로 가겠습니다. 템을 일단 껴야죠 그러면. 어, 템 그래도 초반치고는 우리 회사 성과가 연봉이 괜찮아요. 회사 성과가. 티델이 민첩이 떨어져도 요걸로 가야 돼. 요거에다가 요걸로 기술 올리고. 야, 이거 좋아. 블랙잭 지금 달았나? 렉수숲? 아, 달았지. 렉수숲 갔다가 블랙잭 갔다가 기절을 시킨 다음에 아무래도 민첩을 좀 올려주는 거를 좀 합시다. 아, 이동 저항이 좀 떨어져서 약간의 불안함이 있지만 그러면 신속의 돌로. 얘 같은 경우엔 깡으로 그냥 <laughs> 고급이다 이건 진짜. 어, 껴줄 템이 없다. 민첩을 빨리 할까? 그래. 자, 그러면 중간방 가보겠습니다. 저번에 식량 잘못 들고 가서 아주 피봤는데 이 방 같은 경우에는 근데 아, 좀 운빨이라 나머지 그렇게 필요가 없어요. 하나만 들고 가도 될 거예요. 이렇게 열쇠 두 개고 선수도 뭐 그렇게 필요가 없고 돈을 아껴야 되기 때문에 최대한 적게 들고 가겠습니다. 갑시다.
There is power in symbols. Collect the scattered scraps of faith and give comfort to the masses.
횃불 안 들고 왔어? <laughs> 한번 돌아보자. 돌아보자 돌아보자. 까먹었어. 이게 밤중이다 보니까.
Even the cold stone seems bent on preventing passage.
어, 횃불 얻었다. <laughs> 횃불 얻었다. 간봉이라니. 힘들어하고.
좋아, 간단하게 한번 돌아보자. 자, 일단 딜을 그러면 기가 이걸 이 횃불을 자주 써야겠네요. 이 기술. Yes. 횃불도 밝히고.
The light, the promise of safety.
The promise of safety. Yes. 물어. 아, 안돼. 어떡하냐? 어떡하지 어떡하지? 처음부터 나한테 술자리 권유할 것 같은데. 오, 다행이다. 기절 때문에. 오, 좋아. 야, 리데리가 이게 그 뭐라 그래야 돼, 평판이 자자하거든. 회사에서 되게 잘한다고. 일단 씁시다. Yes!
As the fiend falls, a faint hope blossoms.
리데리가 굉장히 잘해요. 어, 스트레스 피해가 좀 있네요. 이거 같은 경우는 방어를 일단 해달라고 부탁을 하자. 대신 맞아줘! <laughs> 내가 보고서를 쓰지만 혼은 네가 나야 돼 이러면서. 횟불을 밝혀, 횃불을 밝혀. 음. 그리고 다 기억하시죠? 세금을 걷어라!
Their formation is broken.
<laughs> 아, 안턴 아깝다.
Maintain the offensive.
이걸 치고. 음, 전체 물기를 해서.
Continue the onslaught.
좋아. 아이, 출혈이 안 된다 얘가.
Destroy them all.
근데 하필이면. 오유, 아파. 이거 중독이. 오, 야, 그래 쓸만해 중독. 세금 내. 죽어서도 세금 내. 백골 세금이다 임마. 백골 세금이야. 어, yes나 또? 어휴, 아파라 이씨. 힐 받아. 야, 좋아. 어, 미스교가 미스교가 잘해.
Confidence surges as the enemy crumbles.
어휴, 야, 좋다. <laughs> 이거 횃불 없이 하는 적 오랜 처음인 것 같은데 저. 우리 횃불 없나? 이런데 횃불 안 나올라나? 안 나오네.
Finding the stuff is only the first test.
나올 리가 없지.
Now it must be carried home.
나올 리가 없지. 오, 아, 퀘스트는 어디 있는 거야 근데? 퀘스트 장소. 어, 좋다. 큐리오. 와, 이거 처음 본다. 오, 오, 야, 좋아. 그리고 큐리오 저게 장애물이 책 돌아가 그럼. <laughs> Bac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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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ack. 스트레스 받더라도 어쩔 수 없어 지금. 횃불이 없다고 우리. 이건 이 실질적 지도자의 내 책임이다 근데.
알아 알아 알아. 어, 좋아, 거미야. 다행히 거미야. 자, 이러면은 아이템 획, 아군 치명타 확률이 올라가네요. Yes!
Another one falls.
그리고 횃불을 밝혀야지. <laughs> 밝혀 밝혀 밝혀. 횃불 밝혀. 회사에 웬 거미줄이 껴갖고 이거 아주, 회사에 웬 거미가 이렇게 많아. 어, 좋아. 자, 이 턴은 어떻게 할 건가? 일단 죽일 수 있나? Yes!
Another abomination cleansed from our lands.
다시 한번. <laughs> 밝혀 밝혀. 야, 불 좀 켜라. 야, 잘해. 미스교가 미스교가 다섯 턴까진 벌 수 있거든요. 책더미는 피해야 돼요. 책은 안 좋은 거예요. 세금 한 번만. 오, 야, 세금을 안 내? 너 이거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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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감히 세금을 안 내. 불 켤 거야 불 켤 거야.
Press this advantage. Give them no quarter.
야, 밝다. 이러면은 어디 보자. 하나를 버려야 되는데 이거를 해독제 어차피 쓸 데가 적으니까. 여기서 횃불 나왔나? 아, 삼 번 스킬도 횃불이에요? 아, 신앙의 수호자? 여기 아무도 없어라. 한번 잘까? <laughs> 한번 한번 야, 그래 자자. 야, 이게 두렵다 슬슬.
Huddled together, furtive and vulnerable.
자고 다 채우고. 횃불을 좀 느리게 떨어뜨린다 그런 거 없나?
Rats in a maze.
<laughs> 야습 방지. 모든 동료에게 스트레스 십 감소. 그래, 이거라도 해야겠다. Missing 쓰면 랜덤 아이템 획-, 획득한다고요? 아, 익성을. 오, yes! Oh, no! 아, 아, 아깝다. <laughs> 아, 좋은, 좋은 기술이네, 저거. 그럼 얘 걸 떨구고.
The match is struck.
아, 좋아, 밝아.
A blazing star is born.
밝아, 밝아. 삽. 횃불 하나 얻었어. 썼다. 오늘만 산다, 진짜. 오, 정찰 됐어요. 빈방. 퀘스트. 어, 비밀방! 아, 여기 없네, 근데 다. 다 위쪽에 있나 보다. 아, 미치겠네. 그러면 이거 어떻게 하냐면 이 위쪽에 둘 다 있어요. 여기 큐리오고 큐리오고 큐리오고. 잠깐만 여길 가보죠. 이거 횃불일 수도 있으니. 아, 축복이네요. 전투 축복을 그러면 걸어주고 여기만 걸고. 여기는 어차피 횃불 없어도 별로 안 떨어지거든. 여기 다 있을 거야, 이 두 개. 두 개 다 있을 거야. 야, 노횃불로 이거를 하는 거야? 이번 출장? 아, 가보.
Glittering gold, trinkets and baubles, paid for in blood.
자. 아이, 망할 놈아. 이런 건 제거해야지, 네가.
Ancient traps lie in wait, unsprung and thirsting for blood.
이런 건 제거 좀 할 줄 알아야지. 어우, 횃불이 근데 팍팍 까인다. 콜렉터 안 나타나는 게 어디야? 어우, 그래. 기다려. 횃불 좀 줘. 이 정도는 횃불이. 오우.
If only treasure could staunch the flow of otherworldly corruption.
<laughs> 큰일 났다. 야, 큰일 났어, 이제. 없어! 오! 아, 잠깐만. <laughs>
Wealth beyond measure, awarded to the brave and the foolhardy alike.
한 번만, 한 번만. 한 번만. 한 번만. 꺼졌다. 아, 횃불이 없다. 전투 하나만. 다크런이 돼버렸네. 없어? 여기서 만약 나오면 나 백할 거야, 그대로. 어! 아! 아! 아, 따고! 잠깐만. 일단은 무조건 기절이야. 아, 이거 얘가 뒤로 간 게 크다. 얘가 뒤로만 안 갔어도 어떻게 될 것 같은데. 아, 이거 너무 아파. 너무 아픈데? 데미지 얼마지? 삼, 오? 아, 총 쏘는 애가 너무 아프네. 칼 쏘는 애도 아픈데. 아니, 이길 수 있어, 이길 수 있어, 이길 수 있어. 이길 수 있어. 오케이. 각을 잴게요. 처음부터 신중해야겠어. 한번 횃불을 킬까 아니면 다음 턴이 우리가 횃, 그 스피드가 좋기 때문에 한 명 자르고 들어갈 수 있거든요. 아씨. 불 안 밝혀도 뭐 이 정도는 한 명 자르고 들어갈 수 있어 이거. 먹고 하필이면 이거냐. 아, 큰일 났네. 아씨.
A devastating blow.
Devastating blow.
아, 렉사원. 렉사원, 렉사원. Yes! 참아, 렉사원. 오, 앞으로 갔다. 세금 낼 준비. 렉사원만 참으면 돼. 턴 넘어져. 그렇지. Yes! 기절. Yes. Yes, yes, yes. 렉사원 조금만 참아. 조금만 참아, 렉사원. 아, 이거 좀 피하자. 아! <laughs> Yes! 피해, 렉사원! 안 돼!
As life ebbs, terrible vistas of emptiness reveal themselves.
아! 순서 나 먼저. 그렇지. Yes! 그리고 독을, 아, 독 중독자. 아, 렉사원 조금만 힘을 내요. 힘을 내요. 렉사 파워. 이거 위치 바꾸기가 좋을 것 같네요 지금. 아니면 물거나 물면, 아, 물는 것보다 위치 바꾸기야. 전체 오케이. 미생이다, 미생 렉사원 지금. 야! 어,
Be wary. Triumphant pride precipitates a dizzying fall.
약초. 아, 이제 아무도 없고 아무도 없고 아이템이 있는 그런 꿀! <laughs> 아, 됐다 얘들아. 비밀방 가자. 비밀방 가자, 비밀방 가자. 이건 평소와 같은 다크런이야. 안 죽어, 안 죽어, 안 죽어. 안 죽어. 리젠 되지 않는 이상 안 죽어. 야근하자, 야근까지 가. 와, 이걸 깼네. 야, 사장님한테 이거 칭찬받겠다 우리. 아, 그 판단 때문에 너의 직원들은 몰살하리라. <laughs> 지금 누가 채팅창에 그렇게 썼는데, 아니야, 이 판단은 지금 옳은 판단이야. 리젠만 안 되면 돼. 정찰하면 어차피 뜰 거니까. 귀신 같은 리젠만 안 되면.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이달의 우수팀이야. 우수 사원들을 낼 수 있어. 돈을 얼마나 아낀 거야? 설마 또 여기 갔는데 여기 막 리젠이 갑자기, 오 그렇지 그렇지. 이 한 칸만 리젠 안 되면 된다 여기. 어? 어 딱대 식량. 이것도 먹기 전에 좀 기다리고. 최고의 사원이 될 수 있어. 그 판단 때문에 나는 최고의 사원이 나는 최고의 사원이 되리라! 머리 나왔다! 아, 이게 웬일이야. 이게 웬일이야. 우린 부자가 될 거야.
The abbot will be grateful. The trappings of his faith have been restored.
아, 사장님. 아, 사장님 감사합니다. 이거 얻으려고 하는 거야. 저 템 얻으려고. 디스마스의 머리. 꼭 나와야 되는 템 중 하나. 아, 이게 좋은 건가? 이야, 날림몸 놀림 대박! 날림몸 놀림 나왔어. 야, 회사 복지 쩔어요.